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이트닝 홈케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화이트닝은 어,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전반적인 피부톤이 하얘지고 밝아지는 것이 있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기미, 주근깨, 잡티 같은 얼룩덜룩하게 만드는 색소 질환을 없애주는 게 있겠죠.
음.
피부과 의사로서는 이제 두 번째 얼룩덜룩한 색소 질환을 없애주는 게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어떤가요?
음. 보통 여성분들은 피부 하얀 걸 선호하시죠. 그래서 그런지 색소 질환이 없는 건 약간 당연하게 깔고 <laughs> 가는 것 같고, 어, 피부가 하얘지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남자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있나요?
음, 남자는 좀 까매도 괜찮지 않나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남들이 피부가 되게 하얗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하얀 편은 아니거든요. 저는 되게 적극적으로 햇빛을 <laughs> 가리고 다니는 스타일에 가까운데요.
음, 맞아. 니 맨날 이러고 다니잖아.
네, 그래서 어, 화이트닝에 대해서는 되게 관심이 많은 편이에요. 오늘 그럼 얘기하는 화이트닝 홈케어 방법은 색소 질환을 옅게 하는 거야? 아니면 피부톤을 밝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전반적인 피부톤, 이고 색소질환도 조금.
음,
이제 결국인데 색소질환, 특히 주근깨, 잡티, 오타양모반 같은 경우는 결국 레이저가 답이고, 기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만으로는 어렵고, 그래서 이제 보통 피부과에서도 레이저 토닝만 하진 않고 피부 관리, 그리고 다른 레이저를 복합적으로 많이 하는 거고, 그래서 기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홈케어 방법을 이제 집에서 같이 해주면 더 좋고.
음, 음. 그러면 나 여기 눈 밑에 양볼에 요거는 뭐야?
양측성, 후천성, 오타양모반.
음, 그럼 레이저 해야겠네. 결국엔. 그렇다면 화이트닝 홈케어 방법을 어, 미백연고, 화장품, 먹는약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십시오.
네, 먼저 미백연고 크게 두 가지 종류 성분이 있는데, 먼저 하이드로퀴논, 얘는 멜라닌 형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서 미백작용이 있고 의사 처방 없이 약국에서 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진 게 도미나 크림, 멜라스탑 크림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 하이드로퀴논에다가 어, 비타민 A 연고, 스티바 A 연고죠. 그거의 성분인 트레티노인, 그리고 미량의 스테로이드, 요 세 가지 성분의 복합제제로 만들어진 멜라논 크림, 트리루스트라 크림이 있습니다.
음.
얘네는 의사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트리루스트라 크림이랑 비타민 A 연고는 바르면 좋은지는 알겠는데 따갑고 뭔가 그런 자극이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자극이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고, 초반에 적응 기간을 거치면 괜찮을 수 있고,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소량만 찍어 바르거나 아니면 이제 보습제나 수분크림 같은 데 희석을 해서 바르면 괜찮- 네, 다음으로 화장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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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석.
화장품은 앞서 말씀드린 미백 연고에 비해서 효과는 조금 미미할 수 있지만 부작용도 적기 때문에 보다 보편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잡티를 없앤다거나 확실한 미백 치료는 레이저에 의지하는 것 같고요. 근데 뭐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조금 어두워졌다든지 저는 맞아, 시- 레이저 받을 시간이 없다거나 그럴 때는 어, 화장품의 미백 라인이나 스파 제품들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거나. 네, 총 다섯 개를 꼽아봤는데 먼저 첫 번째로 알부틴. 얘는 앞서 말씀드린 미백연고 중에 한 성분이 하이드로퀴논의 변형 성분인데 하이드로퀴논보다 효과는 조금 떨어지지만 자극이 적어서 화장품 성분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로 나이아신아마이드. 얘는 이전에 여드름 홈케어 편에도 나왔던 성분인데 여드름 개선 효과도 있지만 미백작용이 보다 주된 효과입니다.
음.
세 번째로 비타민C. 화장품 성분에 아스코빌 모시기, 모시기 아스코빌 모시기, 아무튼 아스코빌이라고 들어가는 애들이 이 비타민C고요.
음.
미백연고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자극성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여기까지가 식약청 고시 미백 기능성 화장품 성분이고요. 네, 레티놀은 이제 대표적인 항노화 화장품 성분인데 미백 작용도 있고요.
음.
글리콜릭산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 필링제로 대표적으로 알려진 물질인데 어, 각질을 제거해주고 피부의 턴오버를 빠르게 해줘서 다른 화장품 성분의 침투를 도와 미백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먹는 약에는 어떤 게 있나요?
네, 트라넥삼산, 이 대표적인 성분인데요. 원래는 지혈제로 나온 성분인데 저용량으로 사용을 했을 때 멜라닌 합성을 억제해 줄 수 있습니다.
음.
도란사민이라는 약이 이 성분이고요. 이 도란사민이라는 성분에다가 역시 미백작용을 하는 비타민 B, C, 그리고 엘시스테인 이 복합제제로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고 더마 화이트, 트란시노, 메라우정 등이 있습니다.
음.
이 트라넥삼산 성분은 어, 혈전증의 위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부작용 리스크가 올라가기 때문에 의사와 상담 후 복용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트라넥삼산, 트라넥삼산 성분이 빠진 고 엘시스테인 그리고 비타민 성분들로만 이루어진 멜라클리어, 멜라케어정 같은 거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 가장 중요한 거죠.
네, 너무 중요한데 너무 당연해서 뺀 자외선 차단 선크림 잘 바르기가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 자외선을 차단해서, 어, 집에서 간단하게 화이트닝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